리듬에 맞춰 가사를 쓸 때는 항상 조화체가 등장하죠. 대체할 수 없는 조화체만의 특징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조화체를 잘 쓰기 위한 원리를 두 가지로 간추리는데요. 안녕하세요. 서예 창작을 삶의 포인트로 풀어내는 라이프 포인트 손작가입니다. 오늘 이 영상 내용은 누구에게나 해당되는 글씨를 잘 쓰는 원리의 시작입니다. 펜글씨는 물론 많은 분들이 즐기는 캘리그라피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원리죠. 글씨를 잘 쓰는 구성의 원리는 알고 나면 매우 간단합니다. 간단하기 때문에 소홀히 할 것이 아니라 원리를 잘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요. 제가 비대면서예학습 제3강에서 조화체에 관해 시범을 보이고 잠깐 이야기했었죠. 그랬더니 제 채널 구독자께서 댓글을 통해 비대면서예학습 제4강의 실마리를 제공하셨어요. 앞으로도 몇 가지로 전개할 것이 이 조화체인데요. 이에 관한 강의를 얼른 풀어내도록 한 질문이 뭐냐면요. 조화체는 어떻게 써야 한다는 법칙이 있는 건가요? 하는 내용이었어요. 조화체에 어떤 법칙이 있는가? 이 얼마나 당연한 질문인가요? 그런데 이 당연한 질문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요. 조화체가 매우 쉬워 보이는데 도대체 정해진 법칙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교본이 없어요. 서예가마다 각자 자기 스타일로 쓰긴 하는데 그것이 조화체 개념 안에 들긴 하는데 정해진 규칙이 없어서, 즉 자유로워서 멋이 나는 서체예요. 하니 각자 자기 스타일로 멋지게 글씨를 쓰고 싶은 분은 일단 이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죠. 틀림없이 뭔가 새로운 이미지가 꿈틀댈 겁니다. 아울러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과 공유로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제 채널 구독자 질문이자 많은 분들의 질문일 수 있는 조화체의 법칙에 관한 이야기의 본론을 시작합니다. 저는 조화체를 지도할 때마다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조화체는 쓰는 법칙이 없다. 다만 조화가 법칙이다. 아리송한 말인가요? 아마 그러실 겁니다. 이것이 지금껏 어느 유명 서예가도 조화체에 관해 정확하게 이렇게 써야 한다고 교본을 만들지 않은 이유일 것입니다. 조화체가 터득하기 쉬운가 어려운가의 문제가 아니라 정형화될 수 없기 때문이죠. 정형화될 수 없는 것, 바로 이것이 조화체의 진수임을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누구나 글씨 잘 쓰고 싶어 하지요. 멋지게 쓰고 싶어 캘리그라피 공부하는 분들 많고요. 멋지다는 것이 뭐죠?
바로 조화가 잘 되었다는 의미 아닐까요? 그런데 이 조화가 누구 것을 닮거나 정형화된 조화가 아니라 자기식의 조화여야 한다는 것이 조화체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어렵다고들 하지요. 방법대로만 따라하면 되는데 방법이 없으니 따라할 수 없어서 어렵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몇 가지 특징을 이해하면 조화체는 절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특히 한번 터득하면 응용 범위가 매우 넓어서 실용적이에요. 제 작품 속에는 조화체가 참 다양하게 등장합니다. 작품의 주제가 되는가 하면 다른 서체와 다양하게 어울리고 문인화에 한글 조화체를 넣으면 최고로 잘 어울립니다. 특히 몇몇 조명섭 가수 관련 영상에서 리듬에 맞춰 가사를 쓸 때는 항상 조화체가 등장하죠. 대체할 수 없는 조화체만의 특징 때문입니다. 외적으로 정형화되지 않은 것, 즉 따라할 수 없는 것. 그래서 저는 조화체를 최고의 학습 대상이라 여기며 특별한 창작 방법이 숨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기식의 깨우침, 자기식의 조화를 터득해 하는 것이 예술의 핵심이고 삶의 진정한 포인트니까요. 조화체란 명칭의 유래를 살펴보지 않을 수 없죠. 조화체는 한글의 태동부터 시작됩니다. 앞에서 설명했듯이 한글이 탄생되기 이전 우리 민족이 사용하던 한자 쓰는 방식이 섞이고 본뜬 것으로부터 조화체가 시작되지요. 활자본이나 목판본, 필사본에 그 사실들이 그대로 드러나요. 그래서 학자들은 연구를 통해 조화체의 명칭 근거를 이렇게 밝힙니다. 한자를 본떠 쓴 글씨라 해서 모방체나 방한체, 한자를 쓰는 방법이 섞여 있다는 의미로 잡체, 시시때때로 개인이 취향을 드러낸 글자체라 해서 시체, 한자와 쓰는 방법이 조화를 이뤘다는 의미로 조화체, 선비들이 쓴 언문필체라는 의미로 선비언필체, 민간들이 주로 썼다는 의미로 민체라고 밝히죠. 모두가 나름의 근거가 있는 연구와 주장입니다. 저는 1990년대 초부터 한글 교본을 출간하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93년 경기서예학술회와 94년 자오동인 예술의 전당 학술 강연회를 통해 한글서예 서체 분류와 명칭에 관한 연구를 발표했는데요. 이때 발표한 논문을 근거로 한글서예 교본 손인식 한글서예 상하를 1995년에 발간했습니다.
그런데 책을 발간하고 나서 더욱 공부하게 된 것이 바로 조화체입니다. 그러니까 책을 출간할 때까지는 조화체 형식을 시시때때로 개인이 취향을 드러내는 글자체라는 의미로 시체란 명칭이 어울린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책을 출간하고 보니 더 타당한 명칭이 조화체더군요. 그래서 저는 이미 교본을 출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논문을 고쳐 서예 월간지에 새롭게 발표를 하고 2000년도에 낸 책 먹비찾기에 이 원고를 실었습니다. 제 네 번째 책 먹비찾기, 이 책은 그때까지 서예에 관한 제 이론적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80년대 후반부터 서예 월간지에 실은 글, 학술대회에서 발표한 글, 그리고 성균관대학교 유학대학원 서예학과 수료 시 제출한 논문, 서예미 원천에 대한 연구 등을 실었으니까요. 당시에는 이런 책 유형이 서단에서 많이 출간되지 않았던 때문인지 여러 미디어에서 제 책 출간을 축하해 주기도 했고, 일면식도 없는 유명 법학자가 감상문을 신문에 싣기도 했는데요. 아무튼 저는 그때나 지금이나 이론의 이해야말로 서예학습의 기본 틀이며 창작으로 가는 지름길이라 여깁니다. 그렇다면 조화체를 어디에서 어떻게 배워야 할까요? 조화체의 원리는 역사 속에서 남은 자료들이 우리에게 정확하게 제시합니다. 자, 먼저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세종대왕께서 훈민정음을 반포할 때 글자의 모양이죠. 새 글자를 반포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인지를 위한 정확성이라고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훈민정음에는 한글을 모르는 백성들이 글자를 정확하게 알아보도록 획이 반듯하고 획의 굵기가 같습니다. 보기에도 아름답도록 글자의 질서와 균형도 잘 잡혀 있고요. 세상에 없던 글자를 반포하는 의미가 글자 모양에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한글을 널리 알리고 배우게 하기 위해 당시 간행한 책들도 이런 글씨체 형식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훈민정음 반포 초기에 사람들은 한글을 다 이런 모양으로 썼겠죠. 그러나 한글을 익히고 사용이 많아지자 곧 변합니다. 특히 선비들은 그들이 이미 사용하고 써왔던 한자 쓰는 방식을 한글 쓰기에 도입하는데요. 처음에는 한자 해서, 즉 정자 쓰는 방식으로 정확하게 한글을 묘사합니다. 그러나 좀 더 익혀지자 한문 행서나 초서 쓰는 방식으로 한글을 써요.
같은 재료나 도구이며 이미 쓰던 필법이 있으니 아주 손쉽게 변화시킨 것이죠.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서 필요에 따라 달라집니다. 각자의 취향에 따라 개성을 드러내지요. 대중을 위해 간행하는 책이나 공적인 문서에는 비교적 정자를 쓰고 일반적으로 사용할 때는 흘림을 씁니다. 이미 익숙한 한자를 쓰는 방식으로 새로운 글자 한글을 쓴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다양한 역사 자료에서 조화체를 잘 쓰기 위해 방법을 어떻게 찾아내야 될까요? 저는 우선 역사 속 조화체에서 지금 우리가 조화체를 잘 쓰기 위한 원리를 두 가지로 간추리는데요. 이 두 가지 원리를 기반으로 조화체 학습을 펼치고자 합니다. 이 영상은 그 시작으로서 조화체의 일부 배경과 이론적 특성이고요. 누구에게나 조화로울 멋진 한글서체 조화체, 창작은 물론 감상과 교양의 세계에서 함께 즐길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예술 창작을 삶의 포인트로 풀어내는 손작가의 라이프 포인트. 오늘은 한글 조화체의 멋과 어울림을 들여다봤네요. 우리 모두의 삶에 조화가 충만하기를 바라며 저는 또 다음 영상 열심히 준비해서 찾아뵙죠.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건강하심을 빕니다. 감사합니다.